어, 어제 있었던 국민의힘의 의원총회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요, 국민의힘의 의원총회가 아수라장이 됐다라는 보도가 있었는데요. 한동훈 제명에 대한 후폭풍이 계속해서 심화되고 있습니다. 자, 가장 눈에 띄었던 그 소식은 기사 한번 보여주세요. 야, 임마! 너 나와! 나왔다 어쩔래! 야, 나는 이거 보고 너무 놀랐는데 요거 말고 김민수 그 최고위원과 조광한 두 최고위원이 참석을 했어요. 김민수 최고위원과 조광한 최고위원은 사실 의원이 아니에요. 근데 의원총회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정성국 의원이 딱 지적을 했어요. 너 왜 의총장 들어오냐고. 그랬더니 조광한 최고위원이 야 임마! 너 나와! 그러니까 정성국 의원이 또 쫄지 않죠. 야, 나왔다 어쩔래! <laughs> 야, 이거 어떻게 봐야 돼요?
자, 일단 어, 의원총회는 의원들만 사실 그 참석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어, 기억하시겠지만 어, 한동훈 대표가 어, 윤석열 당시 대통령이 갑작스럽게 기자회견을 합니다.
그런데 네. 음.
그런데 그 기자회견이 사실은 한동훈 대표한테 약속한 거랑 정반대의 기자회견을 해요.
아.
한동훈 대표한테 약속한 건, 어, 이 사태를 국무총리와 잘 수습해 다오.
네.
나는 차, 그, 이 질서 있는 퇴장을 하겠다.
음.
그래서 이제 한동훈 대표가 한덕수 총리하고 기자회견을 하잖아요. 저 정권 권력에 대해서 어쨌든 이 국정 운영과 관련된 어떤 기자회견을 하는데, 어, 당시에 원내대표를 선출하는 의원총회가 열리는 어떤 그런 상황인데 한동훈 대표가 일단 기자회견을 듣고 충격을 받아요.
네. 음.
그래서 의원총회에 들어가서 저기를 합니다.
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방금 기자회견을 했는데 이건 계엄이 내란이라는 걸 자백하는 거다라고 얘기했을 때 수많은 의원들이 떼거리로 해서 물통 던지고 여기는 의원총회야 뭐 하면서 난리를 쳤어요.
음. 음. 난리 난리 생난리.
어? 그러면 이들이 이야기하는 걸 그대로 갚아줄게요.
네. 네.
김민수가 이야기하는 건 당대표를 선출했는데 당대표를 나가라고 하는 건 뭘 걸겠습니까? 뭐 임이자가 얘기하는 것과 똑같은 얘기죠.
<laughs> 네.
아니 선출된 당대표한테 어디다 대고 너희들이 그러느냐를, 그러면 한동훈 대표한테 왜 그런 거냐라는 것이고요.
음. 그렇지.
그, 어, 그 당시 논리가 맞다면 지금 조광한과 그다음에 김민수는 참석해서는 안 되는 거고요.
반사, 반사. 네.
더군다나 최소한 당대표는 참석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준석이 옛날에 당대표인데 원외였잖아요.
네네.
그럼 의원총회에서 당대표와 관련된 문제가 있을 때 근데 당대표가 참석해서 얘기합니다. 어쨌든 당대표니까요. 뭐 그건, 어, 그 의원총회가 이제 당대표의 신임 문제도 있었고 뭐 이런, 어, 대선 참석을 하고요. 하지만 최고위원들을, 어, 의원들의 어떤 동의 없이 또 최고위원들이 꼭 원외 최고위원들이 거, 자리에 있어야 될, 어, 정당성 없이 그 안에 있었다는 거는 뭔가 세를 그냥 형성하려고 하는 거고, 어, 최고위원이라는 직함으로 이하 발언권을 더 주려고 하는 것이고, 그건 대단히 잘못된 것이고, 두 번째 조광한이라는 사람이 너 나와 한 건 바로 이런 거예요.
네. 음. 그렇죠. 음. 음.
어, 배반을 하고 적진영에 들어와서는 어떻게 해야 되죠? 자기가 더
더 보여야죠.
발악을 해야죠.
그렇죠. 예.
그래야 아, 이 뒤, 그 레테르가 변하잖아요.
음.
내 나한테 돌아오는 계속 너 변절자지, 어디서 왔니?
네, 네. 음. 음.
철새지, 저쪽에 있었잖아.
음.
이게 그대로 어, 다 세탁을 해야 되잖아요.
음. 네네.
처음에 사실 저희가 그랬어요.
음.
김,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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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누구요, 누구요?
기, 아, 저 김문수.
김문수.
김문수 지사.
네.
경기도 지사 시절에 제가 몇 번 뭐 인터뷰도 하고 사석에서도 만나고 했는데 이 양반은 사실은 되게 진지한 사람이고 일 열심히 해요.
네네네. <laughs> 음, 음.
성실해. 나 지금도 그건 인정을 해요.
아, 부지런하고 성실한 느낌이 있죠.
어, 부지런하고 성실하고 경기도 지사로서 상당히 그때 당시에 열성적으로 일을 했어요.
네. 그러니까 꼼꼼 문수는 맞아, 사실은.
어, 나 딱 삼십 분만 만나고 가려고 그러는데 두 시간을 붙잡고 자기 정책 얘기해갖고 되게 힘들었는데, 근데 이 양반이 언제부터 바뀌었냐면 다시 국회로 되돌아와서 자기 부천 그 지역구가 없어졌잖아요.
네, 예. 네. <laughs> 음. 네, 네.
그러니까 대구로 가려고 해. 갑-, 왜 대구 사람인 건 몰랐어.
음.
대구, 대구 사람이에요. 갔더니 이제, 어, 자기한테 누가 줘? 도대체 대구 사람들도 이 사람이 대구 사람인 거 기억 못 해요.
음.
그러니까 어디에 기웃거리냐면 전두환 전 대통령이 경북 공고 나왔나?
네. 어.
아마 제, 죄송합니다. 확실히 제가 기억을 못하지만 무슨 공고 나왔어요. 경북에.
네네.
아, 거, 거기에 총동창회의 체육대회인데, 아니 자기는 명문 나왔거든. 공부 잘해갖고.
어, 그렇죠. 예, 예.
근데 그 거기 가갖고, 물론 겨, 무슨 공고가 명문이 아니라는 거 아닙니다. 제가 실수했습니다. 가갖고 기웃거리는 거야. 사진 찍히려고 전두환 뒤에서.
음.
그러면서부터 어떻게 바뀌냐면 너무너무 말이 그 극우적이 돼요.
어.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으려고.
그러니까 이미지 메이킹을 하기 위해서.
어, 어, 근데 그 당시까지만 해도 이재훈이, 김문순이 전부 다 욕먹었어요. 너는 민중당 출신이잖아.
음.
인노련 했던 사람들이잖아.
저 뿌락치들.
아, 이렇게 김문순은 진짜 전설의 운동권이거든요.
음. 그렇죠.
노동운동의 정말 대부였어요.
노동운동.
그렇기 때문에 그걸 씻기기 위해서 사실 지금까지도, 지금까지도 무슨 토론 가면은 그 누구보다 극한 용어를 쓰면서 극우적인 발언을 하거든요.
음. 음.
조광한은 이거보다 더 심할 겁니다. 앞으로. 아, 나 민주당 출신 아니라거든. 난 정말 극우야.
음. 난 윤어게인이야!
라고, 아, 라고 이제 외쳐댈 겁니다.
음. 네, 네.
예, 예.
아니, 근데 사실 저는 어떤 생각이 들면 이분하고 약간 오버랩된 게 예전에 왜 그 청문회에서 도요토미 히데요시하고 조희대 이렇게 합성해서 갖고 온 분 있잖아요.
네. 네.
최혁진 의원인가요?
아, 네네네.
그러니까 나 좀 봐줘, 나 여기 있어, 나 그런 사람이야, 막 이런 외치는 느낌? 이 사람 약간 좀 오버랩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어쨌든 그래서 야, 야 임마 너 나와 뭐 이런 것까지 했다.
네.
그래서 사실 두 눈을 좀 찌푸리게 했는데, 자, 의원총회에서 들리는 얘기는요. 어쨌든 한동훈 전 대표의 제명은 과하다라는 의견은 커요. 뭐 오세훈 시장도 한 번 더 얘기를 했어요. 사퇴해야 된다. 장동혁 사퇴해라 라는 얘기도 했어요. 자, 국민의힘 분위기는 내홍은 맞아요. 그리고 제명에 대해서 반발이 많아요. 그런데 왜 이렇게 중진들은 아직도 조용한가?
음.
사실 중진은 조용하다는 생각은 들어요.
네.
아, 좀 전에 제가 그 표현 잘못한 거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 대구공고 나오셨고 대구공고가 나쁜 학교라고 얘기한 거 아닙니다.
네. 그렇죠. 예, 예.
예, 좋은 학교입니다.
네, 네.
자, 다시 돌아올게요.
네.
저, 음, 중진들이 왜 그러느냐?
네.
이 두 사람을 도대체 원외 이 두 사람을 왜 어, 무리하면서까지 저렇게 의원총회에 어, 심었을까요?
네. 음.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하나다.
치어리더.
아.
어, 먼저 분위기 잡아라. 어?
음.
분위기를 이쪽으로 갖고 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 그 분위기를 좀 잡고 가려고 하는.
다 침묵하는 거거든. 원래 중진들이 이쪽이었는데 아니야.
네. 네.
장동혁 하는 거 봤더니 두 갈래. 하나는 뭐냐면 아이고 내 지역구 갔더니 와 이거 아니래.
음. 네. 어.
대구에서도 피부로 느끼는 거야. 너 한동훈이 어, 어, 그런 식으로 자르면 되겠니?
어.
아니 너네 아무리 무슨 뭐 영남권 영남권 그러지만 영남권도 장동혁 생각대로 아니야.
어. 음.
라는 피부에 느껴지는 게 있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런 그런 어, 그러니까 입 다물고 있거나 어?
네, 네.
혹은 또 두 번째는 뭐냐면 장동혁의 쓰임새가 다 됐다.
네. 아.
어?
아?
장동혁 장동혁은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이거죠.
어.
그러니까 이 당은 김기현, 뭐, 뭐 또 장동혁, 뭐 이런 식으로 어, 우리가 시키는 대로 하고 그냥 어, 뭐랄까 아무 생각 없이 어, 따르는 그런 대표들을 선호해요, 중진들은.
네, 네. 음. 네. 네네. 음.
근데 딱 한동훈 내쫓는 데까지다라고 생각하는 중진들이 있어요. 어?
아.
그래서 아, 근데 이게 어떻게 될까? 장동혁이 계속 갈 수 있을까? 아니면 장동혁이 비대위로 가, 비대 장동혁이 떨어질까?
어.
지지율을 보자. 한동훈 잘랐는데 지지율이 폭락하면 아이고 한도 지금 장동혁 계속 갈지 모르겠다 하고 관망하는 중진들.
음. 어. 간 보고 있다.
이렇게 두 부류로 중진들이 나뉘어요.
아, 너무 비겁하다 진짜.
문제 안 비겁했어요?
아, 그, 아, 그치. 새삼스러운 건 아닌데.
어, 예, 예.
<laughs> 그쵸. 근데 그 사실 한편으로 어떤 생각도 드냐면 한동훈 전 대표가 원내 세력 확장이 계속해서 정체되고 있는 건 아니야라는 생각도 조금은 들어요. 사실 이게 되게 아픈 얘기긴 한데 예전에 이제 그 당대표 시절부터 현재까지 어찌 친한계라고 얘기할 수 있는 분들의 세력 확장이 그래도 뭔가 넓혀진 것 같진 않다라는 것도 좀 뼈아픈 현실 아닌가 싶어요.
아니, 저는 두 가지예요.
네. 네.
그, 저게, 그러니까 지금 한 이십에서 삼십 정도, 그러니까 적극적인 한동훈 그런 그, 어, 뭐랄까, 한동훈을 지지하는 그런 의원들은 제가 볼 때 한 이십 안팎인데, 어, 심정적으로 어쨌든 이번에 어떤 사태의 마음으로 이렇게 동조하거나 장동혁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룹까지, 적극적 그룹까지 포함하면 한 삼십 정도, 사십, 삼십 정도거든요.
음. 네네. 네. 음, 음, 음. 네. 네. 음.
그런데 말씀하셨듯이 거를 제가 어, 분석을 하면 이거예요.
네.
생각해보세요. 백칠 명이라고 했을 때 제가 늘 주장하잖아.
음. 네.
거기에 팔십은 자영업자예요.
아, 그래.
그 자영업자들은 안 움직여요.
자유가. 음, 음, 음.
딱 한 번 움직였다. 서명옥. 내가 같은 지역구라. 내 지역구라 그래.
<laughs> 네.
어, 서명옥. 이번에 아니, 간호사를 데려오면 되는 거예요. 의사를 데려와야지. 보건소장 출신 아니랄까봐. 그때 한, 그때 한 번 딱 나타나요.
잘한다. <laughs> 잘한다.
그때 한 번.
음, 음.
그리고 또다시 딱 닫아요. 왜? 자기 능력이 아니까.
음, 음, 음.
무식한 게 드러나니까.
네, 네.
무지하고 무능력한 게 드러날까봐, 아, 또 입 딱 닫아요.
싹 이렇게, 이렇게 숨어있지, 숨어있지.
그때 한번 이제 눈도장 한번 찍었어.
음. 네.
대표한테.
네, 네.
그런데 그나마 서명옥은 그렇게라도 한번 했지.
음. 음, 맞아요.
아예 아무 데도 안 나가는 인간들이 여기에 한 육십, 칠십은 돼요.
이렇게 숨어있어, 숨어있어. 음.
그러면 거기서 뭐라도 얘기하고 한 번이라도 기자 만나고 한 번이라도 종편 나가고 에스엔에스에 한 번이라도 글 올린 숫자를 따져보면 사십밖에 안 돼요.
사십 밖에 안 된다.
사십도 안 돼.
음.
그럼 그 숫자가 딱 한, 이 전체적으로 대세를 보고, 어, 지금 어떤 흐름을 보면서 이게 옳다 그르다라고 판단하고 내 목소리를 내는 사람이에요.
음. 음, 음.
그리고 두 번째, 첫 번째가 그 이유고 두 번째는 뭐냐면 한동훈 대표가 원외에 지금 있는지 얼마나 오래됐습니까?
네. 음. 그건 그렇죠.
적극적으로 손 묶고 팔 묶고 징계하고 이런 상황 속에서 자기 정치라고 하는 것은 그나마 지지자들 잘 만나고 어, 에스엔에스 올리는 건데 여기서 세를 불린다라는 건 쉽지 않죠.
음. 음. 네네. 음. 쉽지 않다, 현실적으로.
원내에서, 왜냐하면 원내에서 정책적인 흐름을 갖고 아, 이 정책을 해야 된다라고, 어, 이야기를 하고 그다음에 상임위에서 활동을 하면서 어떤 의제를 던져야 돼요.
음. 네네.
즉 원외와 원내는 그래서 차이가 나는 거거든.
음, 음. 음.
그래서 원내에서 그런 활약을 보여주면서 어떤 그 아젠다를 던지고 나를 따라라, 이 아젠다를 따르라 했을 때 따르는 거지 사람 얼굴 보고 따르는 게 아니거든요.
음. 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진짜 빨리 좀 어떻게든 배지 좀 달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냥 개인적인 바람을 살짝 얘기해 봅니다.